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김다영입니다. 어, 저는 합정 근처에 있는 샵에서 필라테스 강사로 지금 이 년 반 정도 근무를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께 건강한 몸과 마음을 선사해드리는 직업이죠. 매력 포인트요. 네, 사실 저는 필라테스를 처음 시작하게 된 게 제가 이전에 방송 활동을 하면서 약간 겉으로 막 웃다 보니까 이러한 화나 이런 것들을 좀 힘든 부분을 많이 안으로 저도 모르게 많이 쌓아놨었어요. 그런데 정말 우연치 않은 기회에 여배우 출신이신 필라테스 강사분께 제가 필라테스를 접하게 됐는데 그때 정말 뭔가 마음이 싹 치유가 되면서 그 시간 동안만은 저 자신한테 스스로 집중을 하면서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이 풀리더라고요. 그때부터 매력에 빠져가지고 쭉 하게 된 게 이 강사의 길로 오게 된 거예요. 당연하죠. <laughs> 연예인분들 필라테스 많이 하는데 모르세요? <laughs> 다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전체적으로 예전부터 우리는 약간 헬스랑 피티에 굉장히 좀 익숙하잖아요. 남자분들도 그렇고. 그런데 요즘에는 샵에 오시는 분들 중에서 삼십 퍼센트가 다 남자 회원분이세요. 그 정도로 필라테스가 몸에 좋은 거는 당연히 다 소문이 나 있지만 그 중에서도 겉근육을 써서 겉으로 보이는 모습 쉐입뿐만 아니라 이 안에서 잡아주는 건강함, 정말 건강함을 책임지는 속근육을 단련시킬 수 있는데 굉장히 좋은 운동이고요. 동작을 했을 때 약간 안에서부터 슬림하고 얇게 이쁜 근육이 자라나는 느낌이 정말 들어요. 겉으로 보여지는 몸이 탄탄하고 이렇게 울그락불그락해지는 게 아니라 이 전체적으로 근력을 키우면서도 그게 슬라이스, <laughs> 얇게 얇게 되게 이쁘게 쌓이는 거죠. 그게 정말 매력인 것 같아요. 전체적인 쉐입이 굉장히 많이 이뻐집니다. 필라테스를 가르친 이유요. 근데 저는 사실 맨 처음에 사실은 강사를 할 생각이 없었어요. 그냥 제가 필라테스를 하는 것 자체가 너무 좋은 거예요. 운동을 할 때 약간 좀 치유받고 힐링되는 느낌을 저도 받았기 때문에 그 제가 제 인생에서 가장 어두웠을 때 필라테스를 만났어요, 사실. 그런데 그런 부분들이 필라테스에 의해서 많이 힐링이 되고 많이 치유를 받아서 공유를 하고 싶다, 이러한 경험을 공유를 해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가장 많이 컸고요. 그래서 제가 필라테스 지금까지 해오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어, 저 필라테스 배우러 오시는 분들이, 회원님들이 저한테 항상 그러세요. 어, 선생님 필라테스도 너무 어려운데 식단 관리가 더 힘들어요. 이런 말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저는 그럴 때마다 어차피 우리 고구마 닭가슴살 다이어트는 한 달 이상 못 간다. 평생 그렇게 먹을 수 없지 않느냐. 이렇게 하면서 일반식은 꼭 한 끼는 푸짐하게 챙겨 드셔라. 이런 말을 꼭 해드려요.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효과를 많이 본 방법이 하프문 감량 그릇을 통해서 다이어트를 하는 방법인데요. 일단 이 그릇은 굉장히 양 조절이 쉬워요. 보통은 우리 다이어트 해야지 굳게 마음을 먹고 이런 그릇 아니면 되게 애기 그릇 같은 그런 식단 있잖아요. 그 식판. 거기에다가 되게 소량씩 담아서 드시고 조금 먹고 조금 있다가 또 바로 배고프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되게 그냥 일반 그릇같이 생겼어요. 탄수화물 양이 그냥 보통 일반 그릇에 이분의 일, 반절밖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쁘게 차려놓고 먹을 수도 있고 다 먹었을 때도 어, 이상하게 포만감이 더 드는 거예요. 어, 네, 저희 집 오셨으니까 당연히 제가 그러면은 감량 그릇에다가 밥도 담고 제 몸매 관리 식단도 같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With you, the sun is shining twenty-four seven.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If I be a shooting star, you make a wish. No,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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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wanna marry you.
자, 드디어 저의 건강식단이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다이어트 할 때 고구마랑 닭가슴살만 드실 거냐고요. 이렇게 일반 식단으로도 충분히 건강한 다이어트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하프문 감량 그릇으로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시고요. 지금까지 필라테스 강사 다영이었습니다.
You do. Feel so good, so good.